특허 검색부터 분석까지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방법. 통합검색 사용하기. 특허 검색을 위해 통합 검색을 사용하는 방법. 윈텔립스와 윕스온에서는 전세계 특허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는 통합 검색을 제공합니다. 원하는 국가만 선택하여 빠르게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국가의 특허를 검색해야 할 때 유용한데요. 한국어, 영어 또는 한국어와 영어를 혼용하여 검색식을 작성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통합검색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할 언어를 선택합니다. 보통 여러 국가를 검색하기 때문에 한국어와 영어 혼용을 선택하게 되죠. 두 번째로 국가와 공보 종류, 검색 구간을 선택합니다. 검색 구간은 공보 종류와 상관없이 공보일 기준으로 문헌을 검색하고 싶을 때 설정하는데요. 출원일 등 다른 일자를 기준으로 검색하는 경우 건너뛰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개별 문헌 내의 검색 범위를 선택해주세요. 윈텔립스와 윕스온에서는 보다 간편한 검색을 위해 4가지 핫필드 옵션을 제공합니다. 핵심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으면서 검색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필드를 조합하여 하나의 필드를 만든 것이죠. 다만 검색 범위가 넓어질수록 소요시간 및 노이즈가 증가하므로 적절한 범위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내 검색 환경은 자주 쓰는 검색 조건을 저장하는, 즉 검색 조건 즐겨찾기 기능인데요. 최근에 사용한 조건은 자동으로 일시 저장되며 5개까지 저장하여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검색 언어, 국가, 검색 구간, 그리고 개별 문헌 내 검색 범위인 핫필드 옵션만 저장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검색 환경이 있다면 저장하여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검색식을 작성하고 검색을 진행합니다. 참고로 윈텔립스와 윕스온에서는 보다 손쉽게 검색식을 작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검색 조건을 상세하게 설정하는 데 도움을 받고 싶다면 검색 필드 설정을 사용해보세요. 검색 필드 설정에서 사용할 필드를 선택한 뒤 필드별로 검색할 정보를 입력하고 검색하면 됩니다. 국가별로 적용 가능한 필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공국가 보기를 확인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검색 필드를 사용하는 자세한 방법은 검색 필드 학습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혹시 검색 필드별로 연산자만 확인한 뒤 직접 검색식을 작성하고 싶다면 검색식 입력란의 필드 지정 연산자에서 필드별 연산자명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키워드 확장을 위한 키워드 추천기, 검색식 오류 확인을 위한 검색식 매치보드, 문헌번호 표기 방법을 확인할 수 있는 번호 표기법을 활용하면 보다 편리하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세한 사용 방법은 각 기능별 학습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제 통합 검색을 사용해서 현대자동차가 출원한 특허를 검색해 볼게요. 우선 검색 언어는 한국어와 영어를 혼용하고 한국, 일본, 중국, 미국과 유럽의 전문 데이터를 대상으로 키 범위에서 검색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자동차를 입력합니다. 한국어와 영어로 모두 작성했어요. OR 연산자는 띄어쓰기로 대체했고 절단기호, 구문 검색 연산자, 필드 지정 연산자를 사용했는데요. 검색식 작성을 위한 연산자 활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연산자 학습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사명 변경이나 M&A 등으로 인한 누락을 방지하기 위해 출원인 대표명화도 사용해 보겠습니다. 검색 필드 설정에서 출원인 대표명화를 선택하고 대표명화 코드 찾기에서 사명을 검색하여 적용했어요. 검색식의 대표명화 코드가 자동으로 포함됩니다. 참고로 키워드 확장에 따라 검색 결과가 달라지므로 누락은 방지하고 노이즈를 최소화하기 위해 키워드를 적절히 확장하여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검색식에 따라 달라지는 결과를 비교해가며 검색하고 싶다면 스택 검색 사용도 추천드립니다. 검색식 입력란에 검색식을 일부 작성한 상태에서 추가로 검색 필드를 설정하여 조건을 입력하는 경우 필드 입력한 검색 조건이 기존에 작성된 검색식 뒤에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이때 편의를 위해 기존 검색식과 검색 필드에 입력된 조건 사이에 AND 연산자가 추가되는데요. 만약 OR 등 다른 연산자로 변경하고 싶다면 검색식을 수정하여 검색해주세요. 또한 통합 검색에서 중국의 전문 데이터를 검색하는 경우 영어로만 검색 가능한 점 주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특허 검색을 위해 통합 검색 사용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가이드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윕스.